어린 순은 나물로 또 떡을 해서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죠. 아마 이 나무 예전에는 무슨 일을 하다가 조금 다치거나 또 칼에 비고 하면 이 나무 이파리를 채취해서 꾹꾹 찍어 가지고 한 부에 꾹 붙여 놓으면 뭐 언제 그랬냐 할 만큼 더 나고 잘 나았죠. 그리고 요즘도 이 나무는 뿌리의 껍질 또는 줄기의 껍질을 벗겨서 아주 귀한 항암 약재로 씁니다. 특히 비염, 축농증, 만성 위장질환 이런 질환에 뿌리의 껍질이나 또는 줄기의 껍질을 벗겨서 잘게 썰어 바짝 말려 가지고 아주 뭉클하게 달이면 코 같은 아주 끈적끈적한 액이 되죠. 바로 이렇게 약효 뛰어난 이 나무는 느릅나무입니다. 한방에서 이 느릅나무를 유근피라 하면서 아주 귀한 약재로 쓰죠.